이 유튜브 채널은 오늘부터 반이정의 예술판독기라는 이름으로 운영됩니다. 제 직업은 미술평론이고요. 반이정의 예술판독기는 이천십 년도부터 이천십오 년도까지 육 년 동안 영화 주간지 시네 이십일에 연재됐던 어, 제 코너 제목입니다. 그리고 그 똑같은 제목으로 그 이듬해 단행본으로 묶여 나오기도 했습니다. 어, 그럼 예술판독기가 뭐야? 아, 그 감동을 그 주지 못하는 굉장히 진부한 예술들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근데 예술계 바깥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예술적 감동도 주고 굉장히 기발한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 어, 일상적인, 어, 대상이나 현상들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점에 착안을 해서 어, 진짜 예술적 감동이란 무엇인가, 예술의 본질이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던지기 위해서 만든 제목이 예술판독기입니다. 어, 제 유튜브 채널이 다루는 주제가 그 미술이나 예술에 한정짓지 않고 예술 임직한 그 보편적인 어떤 현상을 다루려고 해요. 그래서 예술판독기라는 그 과거 시네 이십일 연재 제목을 다시 한번 소환했습니다. 어, 반이정의 예술판독기 유튜브의 메뉴는, 어, 크게, 어, 미술일지, 미술비평, 영화 쪽평, 입장, 어, 그리고, 어, 일기와 자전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술일지, 어, 하루에도 무수한 전시가 열리거든요. 어, 그래서 지나간 한 주 동안 제가 선별해서 봤던 전시들을 좀 갈무리해서 소개하는 코너가 미술일지예요. 어, 전시를 보지 못했거나 어떤 전시를 봐야 될지 모르겠거나 혹은 이미 봤는데 그 전시 포인트를 갖다 잡지 못했거나 혹은 뭐 이런저런 사정으로 인해서 거리가 너무 멀어서 전시장을 가지 못한 분들 많이 계시죠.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만든 코너입니다. 미술 비평, 미술에 좀 더 깊게 들어가는 코너입니다. 어, 제가, 어, 직업으로 담당했던, 어, 미술 작가나 전시회를 다루기도 하고요. 그리고 인구에 드물게 미술이 회자되는 사건들이 있죠. 어, 조영남 대작 사건, 어, 그리고 공분을 굉장히 많이 산 대중, 그 서울역에 있는 공공미술 슈즈트리 사건, 혹은 뭐 박근혜 전 대통령을 풍자해가지고 좀, 어, 화제도 되고 문제도 됐던 더러운 잠 사건, 그리고 국내 미술품 최고가 팔십오억에 낙찰돼서 또 아홉 시 뉴스에도 소개됐던 김환기의 추상화 그림, 이 모두는 제가 그러니까 대중매체에서 한마디씩 했던 사건들이거든요. 음, 관심도가 굉장히 높은 미술계 사건들이죠. 그래서 이 사건들을 앞으로는 영상으로 유튜브에 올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영화 쪽평, 어, 저는 한 달에 아주 많을 땐 열두 편, 음, 줄잡아 평균 여섯, 일곱 편 정도는 평균적으로 보는 것 같아요. 영화 시사회를. 어, 굉장히 많이 보죠. 엄청나게. 미술평론가 치고. 어, 이렇게 된 계기는 제가 영화 주간지 시네 이십일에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연재를 하다 보니까, 어, 일반적인 시사회 말고 언론사 배급사 관계자 대상으로 하는 시사회가 있어요. 그 시사회에 굉장히 많이 초대를 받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시사를 많이 보게 됐네요. 그래서 개봉 직전에 어떤 영화들을 보고 어, 중요한 포인트를 갖다가 찝어가지고 짧게 간략하게 평가하고 제 인상을 갖다 남기는 코너가 영화 쪽평입니다. 네, 입장, 이야기거리는 예술계 너머에 훨씬 더 많죠. 그러니까 정치, 사회, 어, 그리고 경제, 전 경제 잘 모르지만, 그리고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건이나 그 화제가 됐던 일들에 대한 제 입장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입장을 정리해서 좀 말하는 코너, 그게 입장이에요. 그래서 이 코너에는 뭐 때로는 서평같이 책을 소개하는 내용도 포함이 될 것 같아요. 일기 자전거, 어, 제 개인 사고 관련해서 한번 좀, 좀 아카이빙 해둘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사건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음, 그런 내용을 갖다가 좀 올리는 코너가 지금 일기입니다. 뭐 얘기했더니, 유튜브 얘기했더니 주변에서 뭐 일기야말로 뭐 인기를 끌기 되게 좋은 소재래요. 그래서 연애 얘기를 해보라고 하더라고요. 지나간 연애 얘기도 어떻게 좀 해볼 수 있겠지만 앞으로 제가 연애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연애 이야기를 지어내야 되나 싶기도 하고요. 자전거에 관련된 생각도 다룹니다. 그러니까 뭐 자전거에 관련된 제 개인적인 생각, 전, 전 자전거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자전거로 주행한 거리에 대한 어떤 기록 이런 것들 올릴 거예요. 근데 뭐 이거는 자전거에 관심 없는 사람들은 재미없겠죠. 하지만 올릴 겁니다. 왜냐하면 전 자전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자전거를 너무나 좋아하는 나머지 제가 살고 있는 바로 이 집에, 집에 실내에 자전거 여섯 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 자전거를 너무나 좋아하는 나머지 일일구 응급차가 와서 저를 병원에 실려간, 실어간 적이 두 번이나 있어요. 그 중에 한 번은 중환자실에 실려갈 정도로 굉장히 중한 사고였어요. 어, 죽을 만큼. 근데 죽지 않고 지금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네요. 그런 사고를 당했지만 전 여전히 자전거에 많이 빠져 있고, 일반적인 자전거 매니아하고는 달리 평상복을 입고 서울 시내 도심을 달립니다. 그래서 서울 도심 어지간한 곳은 다 자전거로 다니고요. 어, 가까이 있는 서울에 가서 가까이 있는 경기도나 인천까지 거의 왕복하게 되면 한 육십 킬로미터 나오거든요. 그 정도도 자전거로 주행합니다. 제가 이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면서 만든 다짐이라면, 음, 제가 일반적인 매체에 기고할 때도 똑같은 다짐을 하는데, 미술이나 예술에 관련된 해설이나 이야기는 되게 딱딱하고, 어, 그 무겁고 그리고 되게 재미가 없어요. 마치 그게, 어, 공식인 것처럼. 그거 좀 문제 있죠. 어, 저도 그 점을 의식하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음, 독창성이 있고 정보의 밀도도 높고 그리고 영상이니까 몰입도가 높은 영상을 만들려고, 어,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흔히 새로 개인 유튜브 계정 만든 사람들이 마지막에 남기는 그 멘트 있죠? 아, 예. 그거, 예, 좀.
예, 부록 영상에선 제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된 계기를 다루려고 합니다.
어, 작년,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도 일월 달에 제가 책을 냈거든요. 근데 그 책은 이천 년대 우리나라 현대미술, 전, 전 동시대미술이라는 말을 더 잘 쓰는데 그거를 열두 개의 주제로 다룬 그런 책이에요. 어, 호응도 괜찮았어요. 근데 제 친구가 책 나온 걸 보고, 어, 작년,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도 시월 달 무렵에 유튜브에 책의 열두 개 목차를 간략하게 요약해가지고 한번 올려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저한테 제안했어요. 주변에 살펴보니까, 어, 각 전문 분야별로 개인 유튜버들이 굉장히 그 맹활약하고 있다는 사실을 좀 뒤늦게 알았거든요. 좀, 제가 좀 그런 사실을 좀 어둡게 지냈어요. 그래서 아, 그럼 좀 할까? 하고 생각을 했다가 주저하게 됐어요. 그 이유는 자존심이 좀 상해서 그랬습니다. 어, 이 좀 너무 유행에 좀 뒤늦게 올라탄 느낌? 좀 늦게 탄 느낌? 이게 좀 자존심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주저하다가 지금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는데, 음, 일단 그 미술계 관련된 그 유튜브가 생각보다 거의 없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저처럼 미술을 전업으로 하는, 그러니까 미술평론, 해설, 미술사 같은 영역에서 이렇게 전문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이 개설한 개인 유튜브는 저는 이렇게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아, 그 역시 인기 없는 장르 미술. 그래서 한번 해볼만 하겠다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저도 그 의사소통의 플랫폼이 이렇게 급변하고 있다는 사실은 이렇게 체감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천십팔 년도 유월 십오일 날 그 네이버에서 그 과거의 그 파워블로거들을, 그러니까 몇백 명 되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큰 호텔에 초대해서 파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이름이 블로썸데이였거든요. 근데 그 블로썸데이의 핵심은 이런 거였어요. 블로그가 여전히 계속 지속될 건데, 어, 전환을 할 거래요. 그래서 블로그의 그 B가 그러니까 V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블로그, 그래서 영상 편집을, 영상 편집을 해서 올릴, 올리는데 최적화된 그 프로, 플랫폼으로, 어, 네이버 블로그가 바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네이버가 이 정도면, 어, 정말 매체 지형이 바뀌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 아, 정말 나도 좀 바뀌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그, 그 무렵은 하게 됐죠. 그 한 해 전인 이천십칠 년도 유월 달에 영상 촬영하고 편집을 전문으로 하는 이제 지인이 한 분 있는데 저한테 미술 유튜브 한번 하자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미술에 대한 해설을 하는 출연자로 제가 나오고, 어, 그분이 촬영하고 편집을 하는 거죠. 그 얘기를 듣고 나서도 감이 안 오는 거예요, 저는 그게. 그러니까 왜냐면 아, 제가 이렇게 매체 변화에 좀 이게 어둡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전히 이렇게 투지폰을 사용하고 있단 말이에요. 번호가 공일육이에요, 심지어.
아, 그러다 보니까 그 대중매체, 그러니까 그 공중파나 그 케이블 방송의 미술 프로그램에 제가 종종 출연을 한 적은 있는데, 개인 유튜브 방송으로 그 현대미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서 어떤 영향력을 행사한다? 이게 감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를 나누다가 그 제안이 좀 유야무야 됐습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그 제가 받은 개인 유튜브 채널 개설에 대한 그 제안의 그 전모냐? 아, 그렇지 않아요. 어, 구 년 전인 이천십 년도 이월 달에 저한테 처음으로 개인 유튜브 방송을 갖다가 좀 활성화시키라는 제안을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게 누구냐면 바로 유튜브였습니다. 유튜브 측에서 저한테, 어, 메일을 보냈어요. 그 내용을 한번 읽어볼까요? 어, 반이정님, 동영상 김연아 나이키 티저 패러디 사십 대 초반 남성 반이정 버전이 유튜브에서 인기가 많습니다. 이 동영상을 유튜브 파트너십 프로그램에 추가하여 수익을 창출해 보세요. 아, 제가 올려서 화제가 됐던 그 영상은 뭐냐면 이천구 년도 말, 그 무렵에 나, 김연아 씨의 그 나이키 티저 영상이 있었어요. 그 티저라는 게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보 전체를 주지 않고 일부만 딱 던져가지고 어, 이게 뭐지 하는 호기심을 갖다 유발하는 거, 이게 티저잖아요. 그래서 제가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 자전거에 굉장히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 무렵, 그러니까 이천십 년도 이월 달에 제가 새 자전거를 또 장만했어요. 그래서 그 장만한 사실을 갖다 숨긴 채 어, 내 자전거 샀다는 사실을 갖다 암시하는 어떤 티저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때 참조한 그 패러디한 영상이 김연아 나이키 티저 영상이었습니다. 여기 이쪽에 보이는 게 김연아 이천구 년도 나이키 티저 영상이고, 어, 이쪽에 보이는 게, 어, 그 김연아 영상을 패러디한 저의 이천십 년도 이월 달에 올린 그 패러디 영상입니다. 한번 비교해 보세요. 재밌는지. 아무튼 그 유튜브의 그 수익 창출 모델 그 제안 메일을 받고, 아, 내 영상이 좀 인기 있구나 해서 기분은 좋았지만 뭐 이게 뭐야 하고 넘어갔어요. 제가 이 매체변에 어두워서. 그랬는데 이, 이 년 후에 이천십이 년도에 유튜브에서 저한테 메일을 한번 또 보냈습니다. 그 내용? 아, 내용도 똑같아요. 반이정님, 귀하의 동영상 중 하나가 유튜브에서 인기가 많습니다. 유튜브는 제작자의 성공을 지원하며 이를 위해 동영상으로 수익을 창출하도록 안내해 드립니다. 아, 그런데 에, 투지폰을 쓰는 저는 여전히 그 사실을 갖다가 깨닫지 못하고 또 무시해버렸죠. 아, 그로부터 이제 구 년이 지나서 어, 저는 반이정의 예술 판독기라는 간판을 걸, 걸고 어, 공식적으로 개인 유튜브 방송을 이렇게 런칭합니다.
아, 개인 유튜브 방송을 런칭한 이천십구 년도 일월 십일은 제 생일입니다. 제가 무슨 생일을 갖다가 이게 챙기거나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생일 파티를 하지도 않고요. 근데 이천십구 년도 일월 십일은 어, 제가 이게 제 나이가 이게 사십 대에서 이제 오십 대로 접어든 첫 번째 생일이에요. 어, 나이 생각하지 않으면서 살아온 사람한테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라는 그 세대는 특별히 상관은 없어요. 아무튼 그렇다고요. 그냥 오십 세에 유튜브 시작했다. 제 유튜브 재밌게 봐주시고요. 어, 평소 궁금하게 생각했던 거 혹은 알고 싶은 어떤 내용을, 어, 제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검토해 본 다음에 다룰만 하다 싶으면 영상으로 다루겠습니다. 그러니까, 음, 아시죠? 그것 좀. 음.